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브롤스타즈 성장기 십 주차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번 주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 한 주였네요. 열심히 모아서 부지런히 상자를 오픈했는데도 새로운 브롤러를 얻지를 못했네요. 자, 오늘은 제가 십 주차까지 진행하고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, 어, 또 해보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게임의 목표를 주고 성취감을 주는 것은 브롤러와 트로피죠. 지금까지 게임의 규칙을 잘 이용해서, 어, 트로피 점수를 올린 듯 합니다. 자, 새로운 브롤러를 얻으면 십 레벨 정도까지는, 아, 정말 쉽게 트로피를 얻을 수 있죠. 자, 상자를 오픈하다 보면 브롤러가 나왔고 골고루 십 레벨씩 키워서 쉽게 트로피를 획득을 했죠. 그 규칙을 이용해서, 어, 지금 삼천칠백 점까지 왔네요. 하지만 이제는 한계가 온 듯 하네요. 자, 이십삼 개의 브롤러에서 열일곱 개의 브롤러를, 어, 획득을 했네요. 자, 이제는 십일 레벨 이상의 레벨업을 해야지 트로피가 생기겠네요. 뭐 영웅, 신화, 전설은 정말 잘 안 나오죠. 어, 상자를 이제 까다 보면 언젠가는 나오기는 하겠죠. 그래도 이제 트로피를 올려야 하기에, 어, 이제는 캐릭을 하나씩 공략을 해야 할 듯 합니다. 우선, 어, 팸을, 어, 한 주간 폐관 수련을 해볼까 합니다. 지금 팸 같은 경우에 레벨이 십사네요. 한 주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, 레벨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팸을 선택한 이유가, 어, 저하고 좀 잘 맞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아, 뚱뚱한 게 저랑 비슷하네요. 자, 애착이 가는 캐릭터입니다. 영웅 등급 팸으로 한 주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는 게임의 규칙은 그냥 잘 이용했었던 것 같네요. 이제부터가 진짜 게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. 한 주간 열심히 해서, 어, 팸 레벨업을, 어, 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